어, 내일, <coughs> 아, 내일 어, 함께 걸어요 마이 오케이 이제 행사가 있는데 그 영상을 안내 영상 하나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그 어, 뒤에 보니까 게시판에 두 명 쓰셨더라고. 예. 다 웬만하면 집사님들 내일 권사님들도 그렇고 노시는 분들은 다 같이 참여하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아, 그런데 가봐야지 예, 개교회주의로서의 신앙생활에서 탈피할 수 있어요. 그래야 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교회가 이렇게 연합하구나라는 것도 알고, 그 가운데서 이 개교회주의에 묶이면은 소망이 없어요. 한국교회는. 연대하고 협력하는 가운데서 야, 예수님 믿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 아, 이렇게 구제하는 사람들이 많아? 이렇게 의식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 이렇게 좀 깨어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내 교회만 내 교회만 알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운동의 역사가 어떻게 펼쳐지는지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 내일 집에서 어, 빈둥빈둥 하면은 어, 병이 임할 거예요. 어, 내일 같이 가는 분들은 더 건강할 줄로 믿습니다. 예, 오 킬로미터 거드니까. 예, 안내 영상 보세요.
My OK 함께해요. 빨간 조끼 물결이 넘쳐 주변을 돌아보세요. 따뜻한 마음으로 이웃사랑 나라사랑 실천해 나가요. My OK 함께해요. 빨간 조끼 물결이 넘쳐 My OK 우리 모두 함께 걸어가요. My OK 함께해요. 빨간 조끼 물결이 넘쳐 My OK 우리 모두 함께 걸어가요.
주변 이웃을 돌보겠다고 다짐하며 서울광장에서 전쟁기념관까지 오 킬로미터를 행진했습니다. 내 주변 반경 오 킬로미터 안의 사회적 약자 이웃들에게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준비한 캠페인입니다.
Katika maeneo hayo virutubisho muhimu mwilini.
Watoto katika eneo hilo sasa watapata hitajika kwenye afya ya mtoto kama vile kuwapa nguvu.
우리를 사랑한 그분의 사랑.
네, 그래서 어, 내일 여덟 시부터 가는데요. 교회 출발은 새벽기도 끝나고 여섯 시에 갑니다. 그래서 같이 가실 분들은 교회로 오시기를 바라고요. 어, 참기, 참가비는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이만 원 가지고 뭐하냐? 아, 복지 사각지대에 이 독거노인들 주거 환경 개선하는 데 쓰임을 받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나누고 베풀고 대접하고 구제할 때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왕의 재정 부흥에 뭐 사 일 동안 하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예수의 이름으로 이게 나누고 베푸는 축복의 손이 될 때 축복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거고, 또 내가 그렇지 않는다, 내가 큰 물질의 복을 안 받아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이렇게 구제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 꾸어주는 것인 것을 믿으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함께 협력해서 연합해서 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울이 아그립바 왕에게 전도한 내용이에요. 바울이 이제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변화돼서 이방인에게 복음의 빛을 비춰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들어서 그렇게 삶을 살기로 했다, 이렇게 간증을 얘기하니까 이 베스도 총독이 크게 소리내면서 뭐라냐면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그랬습니다. 아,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했다. 그러면서 어, 베스도가 바울을 어, 아주 무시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나는 미친 게 아닙니다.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가 만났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나처럼 모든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했고 변증을 했어요. 결론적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중요한 내용은 아, 세상의 정치 지도자들과 왕과 총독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이 바로 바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우리 도의원님이 오셨지만 원래 국회의원도 오시려고 그랬었는데, 여러분 결정적인 순간에 정치가들, 왕들 이런 사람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예, 사랑의 손길로 선한 사마리아인의 그 비유처럼 말씀 중심으로 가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다른 교회에서는 그걸 정치적으로 봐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아, 더불어민주당이래, 국민의힘이래, 그래가지고 그 라인으로 서가지고 가는데 절대로 우리 교회는 정치색이 없습니다. 우리는 독자 노선, 우리 예수님 노선 가는 겁니다. 옆에 분에 우리는 예수님 노선 갑니다. 시작. 예수님 사랑의 노선 가는 거예요. 가다 보면 우리 예수님은 항상 자기 몸을 정치인들에게 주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내 세상은 여기 이 세상이 아니라고 그러고 하나님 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모두가 다 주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고 섬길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느냐, 우리 선물 어린이집 원장님 부부도 너무 사랑 많이 받고 갑니다. 교인분들이 너무 좋으십니다. 아, 참 여기 교회 정원도 참 좋습니다. 아, 음식도 맛있고 너무나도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뿌듯하게 하고 가셨는데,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은 정말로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옆에 분에 자신감을 가지세요. 오남소망교회 다니고 계십니다. 시작. 아, 저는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자부심을 가지세요. 어, 우리 교회 다니는 거 자부심을 가지시고 앞으로 더 자부심이 있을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목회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교회에 자부심을 가지시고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하고 오남소망교회 증거하고 우리 하나님 자랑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해골, 헤롯 아그립바 왕, 해골이란다. 헤롯, 헤롯 아그립바 왕, 예? 오늘 베스도 총독 앞에서 자신 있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사도 바울처럼 저와 여러분은 우리 교회가 하나님 나라 위해서 믿음으로 우리 믿음의 길을 갈 때 하나님께서 돕는 자 협력자 만나게 하시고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 그런 도의원분들, 시의원분들이 우리랑 연결이 돼가지고 뭐라 하느냐, 사, 사기꾼이 아니라 저는 사기꾼이 되고 싶어요 이래요.
사기꾼 말고 사기꾼, 응? 다리를 놓는 분들. 이제 그런 분들 통해서 정말로 어려운 사회적 약자를 알잖아요. 그럼 예수의 이름으로 도와주고 나눠주고 구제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생명의 공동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으면 자연적으로 사랑의 역사가 흘러가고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오후 예배 끝난 다음에 이렇게 음? 포도즙 와인 이렇게 만드시는데 후원금 전달식 한 것, 내년도에는 어떻게 또 후원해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사랑을 베풀까 어, 모르겠지만은 어, 여러분이 있어서 목사도 있고 교회도 있고 여러분이 있어서 이렇게 좋은 전달식도 하는 거기 때문에 옆에 분에 또 이렇게 합니다. 성도님이 오남소망교회에 있어서 오늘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좀 크게 봐요. 마스크 써서 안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 은혜 가운데 또 기도하실 것은 좋은 설계사, 좋은 시공사 만나서 건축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리고 그린 그림은 판넬로, 음, 판넬로 에이치빔으로 이거였는데 몰라요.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은 콘크리트 집으로 하나님이 돌집으로 교회를 세우게 할지 모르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또 기도하는 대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계획은, 내 계획은 사월 십일 입당이지만은 하나님 뜻 가운데 또 어, delay 하셔가지고 더 튼튼한 집을 지을 수도 있는 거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방법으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시간 뭐 예산은 십억이지만 십억보다 더 좋은 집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집을 지을 수도 있는 거니까 좋은 돕는 자 협력자 만나서 하나님 역사 이룰 수 있도록 기도 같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또 늘 이 아, 교회 보시면은 이제 쓰레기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어, 쓰레기 치우느냐고 어, 많은 분들이 성도님들이 또 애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함께 협력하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하면서 따라합니다. 성전 건축 하나님이 하십니다. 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저 보시고 성전 건축 하나님이 하십니다. 시작. 기도하실 때 계속해서 끊임없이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아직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 안 하는 것은 확실한 뭐 조감도가 아직 안 그려졌기 때문에 얘기 말 못하지만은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기도하시면 하나님 뜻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그럽니다. 아, 교회가 그게 뭐냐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그 모양이냐고.
그러면서 정치인들도 위에 위정자들도 사도 바울에 대하여서 너 어, 이런 짓을 왜 했냐고 그러면서 물어보고 신문하고 하지만 사도 바울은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만났던 경험들을 이야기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그 헤롯 아그립바와 베스도 총독 사람들한테 다 무죄 판결이 됐어요. 따라합니다. 무죄가 됐다. 그래서 벨릭스 총독도 앞에 있는 천부장도 이번 마지막 세 번째인 헤롯 아그립바 왕에서 베스도 총독도 모두 다 뭐라 그랬냐면 무죄. 무죄라 그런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은 무죄야, 무죄. 세 번씩이나 무죄라고 판명이 됐어. 빌라도 앞에서 예수님도 무죄였어요. 이 다 무죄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열어주시고 땅땅땅 치셨는데 오늘 본문 말씀대로 예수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때 사도 바울 앞에 아그립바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오늘 본문 말씀만 놓고 보면은 헤롯 아그립바 왕에게 복음 전한 사도 바울 그것만 알지만 성경학자를 통해서 역사적인 배경에 보면 헤롯 아그립바가 더 이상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하여 박해하지 않았다 나와요. 어떤 성경학자들은 그 헤롯 아그립바 왕이 그리스도인이 됐을지도 모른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데 정치인이든 뭐 어떤 힘이 있는 사람이든 어떤 부한 사람이든지 가난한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삶을 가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기도의 제목 드리면은 제가 이제 화요일 날에는 인덕대학교 채플 인도를 하러 갑니다. 대학생이 육백 명이에요. 육백 명. 그 육백 명 앞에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예비된 영혼 꼭 예수 그리스도 만나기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어저께는 이제 그 최정민 피디가 전화 와가지고 목사님 월요일 날 소망의 기도 해주시면 안 돼요 전화 왔는데 나도 어, 스케줄이 있습니다. <laughs> 먼저 선약이 돼 있어요. 미안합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 옛날에는 이제 아유 소망의 기도 해야죠. 먼저 그걸 일 순위 했는데 나도 선약이 있다고 이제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근데 에, 너무나도 하나님 나라 위해서 쓰임받게 해주신 걸 감사하죠. 월요일 화요일은 그래요. 목요일 날에는 아파트 전도 일일 세미나를 우리 교회에서 해요.
그래서 아파트 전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실제적인 거를 그 목사님이 합동 측의 교회 목사님들 가르쳐 주는데, 예, 아는 분들이 많이 있어야 되고 여기 자리에 좀 많이 채워져야 돼요. 그래서 성도님들 그냥 집에 있는 분들은 다 오셔도 돼요. 그래가지고 같이 전도 세미나도 듣고 또 같이 예, 봉사도 해주시고 그래갖고 어, 좀 외부 교인들이 보는데 목사님들도 오는데 들어오면 안 되니까 청소도 미리미리 해주셔가지고 주님 은혜 가운데서 복음 전하는 것도 어, 이렇게 에, 아파트 전도 일일 세미나로 우리가 교회를 섬기면은 하나님이 예비된 영혼들도 돌아오게 하실 줄로 믿어요. 꼭 내가 이곳에서 복음 전해서 여기 있는 교회 성도님들이 오는 것보다 내가 한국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데 일일 세미나를 위해서 전도 세미나를 위해서 봉사회 하면 하나님이 심는 대로 거두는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심는 대로. 따라합니다. 심는 대로. 심는 대로 거둔다. 아멘. 조금 심으면 조금 걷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걷고. 사도 바울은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로마로 압송되는데 돈 한 푼 안 들고 하나님이 로마로 여행시켜준 거예요. 그리고 또 안전하게 보호해줘서 천부장의 보호 아래서 로마로 갔어요. 그래서 로마로 가서 뭐예요? 중요한 것은 복음 전하라고 하나님이 로마로 이동시켜준 줄로 믿습니다. 죄수의 신분이지만 하나님이 죄수의 신분으로 요셉 같은 경우도 이집트에 보내가지고 하나님이 돈 한 푼 안 들이고 유학을 시키고, 할렐루야. 거기서 보디발 장군 안에서 가정 총무가 돼가지고 리더십을 훈련을 받고, 거기서 감옥에 들어가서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 그런 대단한 사람들하고 인맥을 쌓고, 그 어려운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 바라보며 기도하면서 끝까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애굽의 국무총리 삼아서 이집트 그 왕에게 복음을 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역사를 이룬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서 로마로 압송시켜서 죄수의 신분이지만 잠깐 나올 때 복음 전하고 베스도, 벨릭스, 헤롯 아그립바 이런 많은 정치인들 앞에서 그 영의 몸이 되지 않았다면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죄수의 신분으로 그들에게 복음 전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경에 안 나와 있지만 역사적으로는 아그립바 왕도 예수 그리스도 믿고 그 벨릭스 총독 아내도 예수 그리스도 믿을 수 있도록 말씀도 듣게 하고 여러 가지 하나님의 역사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이 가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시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왕의 재정 부흥회 또 하는데요. 미리미리 시월 달이니까 여러분이 아시는 분들 미리미리 광고해서 아, 그때는 김미진 간사님 와서 말씀 전해주는데 재정의 돌파가 일어나려면 꼭 와라고. 그래서 어, 서로서로 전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 모두 다 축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찬송할 때 우리 모두 다 가사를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찬양하고 기도하고.